안녕하세요. 유학생 과외 튜터하이브를 만든 이혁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튜터하이브라는 과외 앱을 이용하시는데 용이할 수 있도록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뿐만 아니라 어, 저희가 왜 튜터하이브를 만들었는지 소개시켜 드리는 어, 영상을 만들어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유학생들을 위한 어, 과외 앱이죠. 학생은 선생님을 만날 수가 있고 튜터는 학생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유학생이라는 특정 이 어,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해외에서 공부를 하고 있거나 또는 한국에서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공통적으로 해외 교육 과정을 받고, 밟고 있는 학생들을 위한 과외 앱이에요. 네. 뭐 흔히 말해서 뭐 아이비, 에스에이티, 에이피, A-Level, 아이지씨에스이 그 외 해외 교육 과정들, 대입 멘토링, 에세이 컨설팅, 음, 이런 과외 앱이고, 이제 사용 방법은 가입하시고 어, 프로필 만드시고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연락을 한다. 그리고 마음이 맞는 어, 분과 합의가 됐으면 이제 수업료를 지불하고, 수업료는 이제 저희 튜아페이라는, 튜터하이브 페이라고 튜아페이라는 이제 안전결제 안심페이를 사용해서 결제를 하고 후기를 쓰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과외 앱입니다. 보통 이제 과외 같은 경우는 뭐 필요할 때 연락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정기적으로 과외를 요청할 수도 있, 있지만 뭐 특정 과제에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뭐 일회성으로 단기 과외도 가능하고, 보통 그런 용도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희 과외 앱을 많이 찾아주신 것 같고요. 보통 줌 수업을 많이 하긴 하는데 저희가 희망하는 것은 미국처럼 큰 나라에서는 이제 불가능하겠지만 싱가포르, 음, 홍콩 어, 이런 작은 도시에 있는 해외에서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에 이제 대학생분들이 많잖아요. 저는 현지에서 대면 선생님들을 이제 만날 수 있게 튜터하이브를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줌뿐만이 아니라 이제 잘 맞는다고 하면, 기회가 된다고 하면 대면 현지에서도 수업을 할 수 있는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이제 왜 저희가 튜터하이브를 어, 만들었는지에 대한 사실 설명을 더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주 포인트는 왜 저희가 튜터하이브라는 과외 앱을 운영하고 있는지 이거를 설명드릴 건데, 어, 그래서 사실 신규 이용자분들에게도 중요한 얘기겠지만 기존 이용자들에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잘 이용해 주시는 분들께 저희가 이런 이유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메시지를 드리려고 하는 거죠.
예전에는 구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저희가 활동을 했었어요. 구름이. 이 구름이를 처음에 만들었을 때 저희가 사실 벤치마킹 했던 게 있었죠. 그게 뭐냐면 어, 지금은 샘들이라고 불리고 있는 어, 과외 앱인데 예전에는 하이브로라고 불리었었어요. 대학생 때 과외 선생님으로 활동을 해보니까 미국 쪽에 특화돼 있더라고요. 미국. 네, 미국 유학생이면 많이 사용하는데 좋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영국 출신이어가지고 아무리 기다려도 분위기가 많이 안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하이브로 같은, 샘들 같은 이제 유학생 과외 앱을 어, 미국 유학생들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모든 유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앱으로 만들고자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요한 두 가지 가치를 가지고 만들었어요. 첫 번째는 합리적인 수업료. 어, 나에게 정말 맞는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킹이 가능한 플랫폼으로 만들자라는 두 가지 가치를 가지고 만들었어요. 수업료라고 하면 큰 가닥은 이거죠. 굉장히 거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학생 과외는 고액 과외다. 그래서 이제 좋은 대학 나와서 뭐 흔히 말해서 뭐 아이비리그, 뭐 스카이, 뭐 옥스브리지 이런 명문대 과외생들로서 고액 과외를 당연하다는 듯이 하는 그런 문화가 있고, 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되게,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이 유학생 과외가 부담일 수밖에 없죠. 그 수업료가. 그러기 때문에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줄이고자 조금 더 건강하고 정직한 유학생 과외 문화를 만들고자 튜터하이브를 만들었고, 더 나아가서 정말 나에게 맞는 선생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자 라는 의미에서 만들었어요. 해외 교육 과정을 밟고 있는 저희 유학생들은 사실 저희가 갈 수 있는 destination, 어, 뭐 미국이 될 수도 있고 다시 국내가 될 수도 있고 홍콩, 싱가포르, 오스트레일리아, 영국, 유럽 갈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에게 맞는 선생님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과정을 직접 경험해봤고 에이피 바이오만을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여러 가지 조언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 저희 튜터하이브의 선생님을 찾을 때 기능 중에 하나가 대학별로 혹은 국가별로 선생님을 필터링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개요는 뭐냐면, 나는 지금 싱가포르에 있는 학생이고 에이피를 하고 있는데 미국 대학에 가고 싶어. 그러면 그리고 가능하면 한국 대학교 다니고 있는 에이피 선생님보다는 미국 대학을 가-, 다니고 있는, 어, 에이피 바이오 선생님을 이제 만나고 싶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도록 저희는 많은 튜터분들을 모셔왔고 학생들이 자기에게 맞는 선생님을 찾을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선생님의 백그라운드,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선생님인지, 어떻게 수업을 하는지, 수업 경력 등을 투명하게 공개해놨기 때문에 학생과 학부모님이 직접 각 선생님들의 프로필을 보고 나에게 맞는 사람이구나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의 목표, 저의 방향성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면서 맞닥뜨리는 어려움들이 있긴 해요. 그리고 그 어려움들을 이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호소하는 게 아니라 공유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어, 어쩔 수 없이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죠? 근데 저, 서로 이제 개선을 하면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어, 좀 몇 가지가 되는데 그런 몇 가지 되는 어려움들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직거래, 튜터와 학생이 만나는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소통이에요. 커뮤니케이션. 이거는 현재 쪽지로 가능하고요. 어, 저희가 희망하는 것은 문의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빠른 속도로 답변이 있길 바래요. 그렇다고 뭐, 뭐 삼십 분 내로 이런 기준이 아니라 늦어도 이십사 시간 내에는, 그래야 어느 정도 이제 원활하게 선생님을 찾을 수가 있고 선생님도 학생을 찾을 수 있고, 이거는 쌍방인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무응답이라는 어려움, 학생이 선생님한테 문의를 했는데 선생님께서 수업이 불가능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그 메시지를 안 봤을 수도 있고 어, 어떤 이유든 간에 답변이 없는 부분, 튜터가 학생에게 먼저 제안을 하는 문의를 했을 때 어떤 이유에서든 답변 안 하는 이런 무응답이 저희가 희망하고 있는 직거래의 가장 큰 어려운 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빨리, 조금 더 빨리 최대 이십사 시간 내로 이루어지면 조금 더, 어, 저희가 희망하는, 희망하는 그런 과외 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어려운 점들을 개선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저희의 핵심 가치인 정직한 합리적인 수업료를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정직하고 합리적인 수업료로 과외가 가능한 그런 문화를 만들려고 하는데 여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 것은 일단 기준인 것 같아요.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이제, 어, 얼마면 비싸, 비싸다 생각할 수도 있고 얼마면 적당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만큼 이 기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일단 유학생 과외 수업이든 다 이제 시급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저희가 그 시급으로 저희 기준을 말씀을 드리면 대학생 일 학년, 이 학년 이제 과외 같은 경우는 시급 삼만 원이 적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개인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어, 뭐 경력이 더 생겨서 뭐 삼, 사 학년이 되면 그때는 뭐 오만 원이면 적당할 것 같고, 이제 졸업생이고 이제, 어, 졸업생을 더 나, 나아가서 좀 많은 경력을 가지고 전문적인 자세로 과외를 하신다. 그러면 뭐 그죠? 칠만 원 이렇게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 어, 저희 입장에서 이제 당황스러운 상황이 몇 번 있었는데, 새로 튜터분이 가입을 하시면 저희는 저희 팀에서 한 번씩 선생님을 만납니다. 네. 어, 선생님을 한 번씩 만나고 그 다음에 뭐 인사 차원에서 만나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십 분 정도 저희가 보는데 줌 미팅으로 어떠한 분인지 서로 알아가기 위해서, 튜터하이브도 어떤 곳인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서로 알아가기 위해서 가지는 줌 미팅에서 어, 자연스럽게 수업료 얘기도 살짝 나오게 돼 있는데, 이제 갓 입학하신 대학생 분들 중에서 육만 원 이상 수업료를 생각하고 계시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왜 이렇게 높게 받으시려고 하냐라고 물어보면, 아, 본인들이 중고등학생 때 과외를 받을 때 그만큼 냈다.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선생님들한테. 틀린 말은 정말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이 학생 시절에 그만큼 냈고, 그렇기 때문에 대학생이 되었을 때 그렇게 수업료를 매긴다는 것은 잘못된 건 아니지만 관행 자체가 잘못됐다 생각을 해요. 애초에 중고등학생 때 그만큼 안 내고 덜 냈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튜터하이브는 플랫폼이라고 해서 관여는 안 하지만 그래도 저희 지향하는 이 과외 문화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enforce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튜터하이브를 생각하실 때 이 두 가지 정직하고 합리적인 수업료, 그리고 정말 나에게 맞는 튜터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과외 앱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자, 세 번째 어려움은 튜터하이브에서 저희가 선택한 수익 모델은 수업료의 일정 수수료예요. 수업료의 팔 퍼센트를 수-, 저희의 수수료로 가져가고 이걸로 저희가 운영을 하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어려움이 있죠. 그게 이제 아무래도 수수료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수업료다 보니까 안 내기 위해서 이 정말 선생님한테 다이렉트로 수업료를 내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데, 이 부분 같은 경우 아무래도 저희 운영 자금, 저희도 이제 자금이 있어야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좀 아쉽죠. 수업이 성사되는 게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많은데 실질적으로 큐알페이 통해서 결제되는 수업은 많지 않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아쉽고요.
저희의 단점은 최근에 제가 글을 읽었는데, 유학생이고 과외를 찾고 있는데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어떤 카페에. 거기에 저희 튜터하이브가 있더라고요. 너무 뿌듯했고요. 뿌듯했지만 아쉬웠던 글도 있었어요. 튜터하이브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 있을 만큼 선생님들이 많지만 너무 많아서 누구랑 수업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라는 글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되게 아쉬웠었죠. 아, 이제 선생님들이 많아서 나에게 맞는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만나기까지의 그 과정이 원활하지 않구나, 학생 학부모님들이 어려움을 겪-, 겪고 있구나라는 걸 제가 보고 이걸 개선해야겠다라고 생각했었죠. 저는 이제 화학 가르치는 거를 굉장히 즐겨하고요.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게 이제 아이지씨에스이랑 아이비를 했기 때문에 주로 아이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한정적인 시간 때문에 많이는 못 가르치고요. 최대한 가르칠 수 있는 선에서 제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약간의 티엠아이가 될 수 있지만 저의 롤 모델은 제이와이피 박진영입니다. 제이와이피라는 엔터테인먼트의 수장이자 싱어송라이터이신데, 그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부분은 싱어송라이터로서 일 년에 한 달, 겨울에 십이월에 활동을 하시고 일월부터 십일월 사이에는 이제 회사 운영을 하신다는 점, 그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목표하는 것은 학생들의 수요가 가장 많은 방학에는 수업을 좀 하되 학교 중에는 이제 운영하는 것, 그것에 이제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튜터하이브는 저의 어떻게 보면 첫째라고 볼 수 있죠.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처음으로 시작한 사업이죠. 그 이후에 튜터하이브를 운영하면서 학원의 필요성을 느끼고 그 다음에 학원을 시작했고, 튜터하이브는 제가 십육 년, 그죠? 그 전에 시작을 했으니까 그때 시작할 때는 제가 개발비가 없어가지고 제가 직접 코딩을 배워서 코드 짜서 앱을 만들었고, 어려운 부분 같은 경우는 과외를 받아서 과외쌤한테 조금 해달라고 하기도 하면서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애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실질적으로 튜터하이브에서 이제 버는 수익은 많이 없지만, 그리고 저의 주 수입은 이제 학원과 컨설팅에서 나오고 있, 있고, 투자하는 이 시간도 학원과 컨설팅에 많이 가 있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학원과 컨설팅 학생들은 케어가 많이 필요로, 필요로 하는 학생들이고, 그만큼 제가 더 시간을 투자해서 관리를 해야 되니까, 어, 그래도 제가 가장 마음에 두고 있는 서비스는 튜터하이브입니다.
제 개인적인 궁극적인 목표는, 저는 가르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학교에서 교실에서는 학생들 가르치고 화학 가르치고, 방과 후에는 아이들이랑 같이 운동하고 운동 코치 해주고, 저녁에는 기숙사에서 아이들 케어해주고, 이런 삶을 살고 싶어요. 그리고 저의 학교를 새로 만들고 싶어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학교가 있어요. 그런 학교를 만들고 싶어요. 사실은 이 년 전에 이런 기회가 있었는데 잘 안 됐어요. 이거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같이 해야 되는 그런 프로젝트라서, 지금 튜터하이브 운영하고 있는 튜터하이브 학원, 어, 영국 대입 컨설팅 서비스, 이 세 가지가 잘 돼서 내가 신경을 쓸, 좀 뗄 수 있으면, 그 다음에는 경력이 쌓, 쌓이고 정확히 학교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학습이 되고 충분히 그럴 만한 인프라가 생겼을 때 저는 학교를 만들고 싶은 게 저의 궁극적인 어, 목표입니다. 제가 오늘 튜터하이브 소개 영상에서 어, 어떻게 튜터하이브를 사용하는지 보다는 왜 튜터하이브를 만들었으며 어떤 방향으로 저희가 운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소개를 드렸어요. 저희는 열심히 초심을 잃지 않고 정직한 수업료와 나에게 정말 맞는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킹성, 이 가치를 잊지 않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 가도록 할 테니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